편입 공부를 하다 보면 시간이 조금만 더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종종 하게 되는데 이런 학원을 처음부터 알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생각했어요. 저는 해커스편입 특별반으로 전문대학교에서 경희대 컨벤션 경영학과로 합격한 이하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해커스편입 특별반 덕분에 올해부터 이화여대 사학과에서 이화의 역사를 빛낼 김보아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해커스편입 특별반을 통해 한양대를 포함해서 총 12개 대학에 합격한 임정윤입니다.
편입 전문가 선생님들께 특별한 수업을 들을 수 있는 것이요.
성적 우수 학생들만으로 구성된 최상위권대 전문반.
가장 동기부여가 확실히 되는 합격반, 진짜 빡세게 관리해주거든요.
특별반 학생들이 상위권 대학교에 최종 합격하는 비결은 아무래도 특별반 커리큘럼과 특별반 전담 선생님들 덕분인 것 같아요. 수업을 들을 때마다 선생님들께서는 정말 편입 영어의 시험을 꿰뚫어 보시는 전문가라는 걸 느꼈거든요.
저는 특별반에서 모의고사와 이를 바탕으로 주어지는 학급 내 석차를 통해 학습에 더욱 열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 해커스 수강생 중에서 상위권 학생들끼리 치열하게 석차 경쟁이 이루어지면서 끊임없이 경쟁하고 이러면서 공부에 집중할 수 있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상위권 대 합격으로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특별반은 편입시험을 제대로 준비하고 싶으신 분이나 최상위권 대학에 합격하고 싶은 분 모두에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편입을 처음 시작하고 공부도 멘탈도 제대로 관리받고 싶은 사람이라면 해커스편입 특별반에 도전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초반에는 특별반 커리큘럼이 어느 정도 강행군이라고 느껴졌는데 후반부로 갈수록 어려운 난이도에 익숙해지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었고 스스로의 실력이 느는 것을 체감할 수 있었어요.
저도 불안했고 떨렸고 힘들었지만 그 과정을 버틴 결과 제가 꿈에 그리던 한양대학교에 합격했고 편입 12관왕이라는 결과도 얻었습니다.
여러분도 저처럼 해커스 편입과 함께 여러분의 편입 목표를 달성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